네, 저희 잠깐만 숨 좀 돌리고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박수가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Let's get it 앵크. 안녕하세요. 아이씨유입니다. 네, 저를 시작으로 멤버들 한 명 한 명씩 인사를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큰 박수 소리 잊지 않으셨죠? 네, 안녕하세요. 아이씨유 리더 아빈입니다. 네, <laughs> 먼저 코로나를 이기고 이렇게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또 오랜만에 콘서트여서 준비를 정말 많이 했어요. 여러분들 오늘 같이 즐겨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씨유 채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힘든 시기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저희 아이씨유와 제로식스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앞서 말씀드렸듯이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저희와 함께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씨유 하유입니다. 네, 저희 날씨가 더운 날씨가 많이 선선해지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이제 저희 Addicted 콘서트장은 후끈후끈하게 여러분들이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씨유의 언제나 예쁜 나혜입니다. 나 예뻐해주세요. 여러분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즐겁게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해요. 와, 박수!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씨유 엘라입니다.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네, 다음 곡은 어떤 곡이죠, 아빈님?
네, 저희가 아무래도 일 부를 부 제목인 I Cheer You에 맞춰서 치어리더 느낌으로 준비를 했는데 여러분 기운 좀 나시나요? 네, 기운이 난다고. 네, 하지만 우리 팬분들이 이 곡을 또 안 들으면 힘이 안 나잖아요. 여러분들 뭐죠? 다 같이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아이슈크림! 네, 그러면은 이번 무대도 아이스크림으로 만나보실게요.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